앞에 이 열매들이 많이 있습니다. 과일 또 채소 이렇게 열매들을 많이 장식을 해놓았는데 이게 다 우리 교인들이 직접 농사지어서 그게 따온 열매는 아닙니다. 그냥 갖다 놓은 겁니다. 왜 열매들을 이렇게 갖다 놓았느냐? 이 중에 농사 지으시는 분 혹시 있습니까? 아, 텃밭 농사. <laughs> 예, 우리가 다 농사 짓는 게 아닌데 농사를 지어야 추수를 하지요. 왜 추수감사주일이라고 하느냐 하면 이 추수감사주일은 미국에서 유래가 됐습니다. 원래 영국에서 그 캐톨릭과 개신교 사이에 갈등들이 많고 핍박이 서로 막 엎치락뒤치락 하던 그때에 청교도들이 굉장한 박해를 받으면서 도저히 거기서 살 수가 없어서 배를 타고 신대륙으로 옮겨옵니다. 그게 이제 미국의 시작입니다. 메이플라워호라는 배를 타고 새로운 대륙으로 올라와서 거기에서 정착을 해야 되는데 인디안들이 와서 다 농작물을 뭐 엉망으로 만들어 버리지요. 다 뺏어가 버리지요. 너무너무 힘들고 날씨도 그렇고 그 척박한 땅에서 도저히 살 수 없을 것 같았던 그 땅에서 고생 고생하면서, 그리고 이 청교도들은 누가 공격을 해와도 절대 무력으로 반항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순종하는 신실한 삶을 살면서 농사를 지었는데 첫 수확을 뭐 그런 황무지 땅에서 옥수수하고 뭐 등등 이런 걸 좀 수확을 하고 이 고생 고생 끝에 수확하게 해주신 하나님 이제 살았구나 이런 마음을 가지고 지금 이 고생 중에도 지켜주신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실 것이다 라는 고백을 담아 이제 지킨 것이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지금까지도 미국에서는 이 추수감사주일을 아주 중요하게 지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미국 교회가 주로 한국 교회의 선교의 역할을 많이 했기 때문에 미국의 전통이 한국 교회도 이제 들어와서 추수감사주일 예배를 드린 겁니다. 선교사님들이 처음에 우리나라를 쭉 인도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오늘날 이 전통을 이어오면서 우리가 뭐 청교도들을 지켜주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고백, 뭐 그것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또 우리를 지켜주실 테니까. 근데 우리는 이제 이 의미를 조금 더 확장해서 한 해 동안, 일 년 동안 어려움 중에서도 우리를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날로 지킵니다. 원래 지켜주신 하나님이 내년에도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지켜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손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지켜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 열매들이 상징하는 것은 농작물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열매들을 상징합니다. 내 삶에 이런 열매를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는 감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그 미술 작품 중에 생각하는 사람이라는 조각상이 있습니다. 초등학교 교과서에도 나오기 때문에 모르는 분이 거의 없으실 겁니다. 로댕의 생각하는 사람. 한쪽 팔꿈치를 반대편 무릎 위에 대고 고개를 숙이고 뭐 심각하게 생각을 합니다. 벌거벗고 어, 실오라기 하나 안 걸치고 남자가 이렇게 고민을 하는데 무슨 생각하고 있을까? 이런 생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로댕의 생각하는 사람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다시 물을까요? 로댕의 갑자기 여러분의 표정이 뭔 소린가 이런 <laughs> 표정이. 로댕의 생각하는 사람이라는 그 조각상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제가 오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무슨 생각하는지. 어떤 분은 우스갯소리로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 사람은 내가 지금 여기서 벌거벗고 왜 이러고 있나 이런 생각한답니다. <laughs> 내 속옷은 어디에 있을까 이런 생각한다는데 아닙니다. 로댕이 조각을 한 것은 딱 그 조각상만 따로 한 게 아니고 단테의 신곡이라고 하는 작품에 그 중에 지옥 문 앞에서 고민하는 인간을 표현한 것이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인생 다 살고 지옥 문 앞에 와가지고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그 생각이 훨씬 더 고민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나. 내가 왜 그렇게 살았던가.
인생에 대한 온갖 회한이 지금 그 머릿속에, 그 마음속에 스쳐가고 있습니다. 지옥 문 앞에 와가지고 내 인생 좀 더 잘 살았으면 좋았을 걸 아무리 생각해도 소용없습니다. 생각하려면 살아있을 때, 기회가 있을 때 해야 됩니다. 여러분은 참 행운아들입니다. 오늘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 지금 내가 지옥 문 앞이 아니고 지금 생각하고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지금 내게 주어졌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늦기 전에, 늦기 전에 이 생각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예수님을 찾아온 어떤 그 유지, 그러니까 그 마을에서는 제법 잘 나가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조용히 밤에 예수님을 찾아와서 물었습니다. 예수님, 어떻게 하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제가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이 사람 생각에는 뭘 하면 좋을지, 내가 뭘 좀 고치고 어떤 마음의 결심을 하고 뭐 어떻게 하면 좋을지 구체적인 방법을 물은 겁니다. 어떻게 하면 제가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의 대답이 굉장히 의외의 대답을 하셨습니다. 잘 들으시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정신 차리고 잘 들으라는 이야기입니다. 지금부터 중요한 말을 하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다시 태어나야 천국 간다 이 말입니다. 성경에 적혀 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에 적혀 있습니다. 의심나면 확인하십시오. 다시 태어나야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깜짝 놀랐습니다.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아니, 사람이 어떻게 다시 태어납니까? 어머니 뱃속에 들어갔다 다시 나옵니까? 어머니는 벌써 돌아가셨는데 어떻게 다시 태어난단 말입니까? 어떻게 다시 태어납니까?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다.
세례받고 또 성령이 우리 마음속에 감동을 하면 다시 태어날 수 있다. 즉 이 말은 변하는데 변화 어느 정도의 변화가 아니라 완전히 완전히 새 생명으로 태어나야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다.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들어가는 것뿐이 아니라 완전히 다시 태어나야 천국이 우리에게 오는 겁니다. 이 마음이 천국이 되는 겁니다. 성경이 요구하시는 변화는 적당히 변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재탄생의 변화를 요구하십니다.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이 되라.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새로운 피조물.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게 신앙의 핵심입니다. 신앙생활은 다시 태어나는 겁니다. 완전히 다른 삶이 되는 거예요. 어떤 종교든지 종교들은 다 변화를 이야기합니다. 좀 더 나은 삶으로 변화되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좀 더 나은 삶으로 변화되기 위하여 많은 시도들을 하는데 뭔가 묵상하면서 도를 닦으면서 자기 수양을 하기도 하고 또 막 공부해가지고 어떤 변화를 시도하기도 하고 좋은 말씀 많이 듣기도 하고. 그런데요, 우리가 믿는 기독교는 성경이 말씀하시는 변화는 그런 변화, 그런 정도의 변화가 아닙니다. 열심히 노력하고 뭐 자기 수양을 하고 이래서 변화가 될 수 있으면 좋지만 그렇게는 변화되는 것 같지만 그 변화는 조금 나은, 달라질 뿐 마음속에 천국을 누리는 변화는 일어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 믿으면, 교회 다니면 마음속에 천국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이 천국이 찾아와야 됩니다. 행복해지기를 원하십니까? 천국이 내 속에 있으면 행복해집니다. 그렇지 않으면 온갖 번민이 떠나지를 않습니다. 천국이 찾아오질 않으니까 뭔가 남을 위해 봉사하고 열심히 살겠다고 하는데 열심히 살려고 노력만 하면 내가 지금 오늘부터는 정말 착하게 살아야지, 착하게 살아야지 라고 하면 삼 일 안에 누군가 나를 찌르고 혼란스럽게 만들고 짜증나게 만들고 이래서 포기하게 만듭니다.
새해만 되면 결심합니다. 내가 정말 올해는 내가 이 멋지게 살고 이 일을 꼭 해야지. 며칠 가요? 삼 일. 작심삼일이라는 말이 작심삼일. 사람은 그래서 뭐 결심했다가 넘어지고 자빠지고 또 일어나면 또 쓰러지고 이렇게 인생 지나가버리는, 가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어떻게 해야 이것을 극복하느냐? 오늘 성경 말씀, 읽은 성경 말씀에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뒷부분입니다. 만일부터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조금 설명을 하면요. 율법이라고 하는 건 인간의 노력을 의미합니다. 인간이 어떤 법을, 세워진 법을 지키려고 인간이 노력해서 의롭게 될 수 있다면 예수님이 뭐하러 죽으셨겠느냐? 안 되니까 예수님이 죽으신 거라는 말입니다. 율법으로 인간이 의롭게 될 수 있다면 예수님이 헛되이 죽은 것이지, 인간은 율법으로, 즉 노력으로는 의롭게 되지 않는다라는 말입니다. 그걸로 안 된다는 겁니다. 다른 종교들도 다 좋죠. 사람들이 종교를 가지고 신앙적으로 살려고 하는 모든 노력들은 기본적으로 나쁜 건 아닙니다. 좋은 겁니다. 뭐 불교를 가든 뭐 이슬람교를 가든 성당을 가든 뭐 남묘호랑교를 믿든 뭐 또 뭐 우리가 이름 모르는 이상한 뭐 종교를 믿든 사람들은 잘하려고 가는 겁니다. 잘하려고 믿으려고 하는 겁니다. 산에 가서 비는 사람도 거기서 어떻게든 거기서 기도하고 비는 사람이 내가 도둑질 잘 되게 해주십시오, 이런 거 비는 사람은 없습니다. 좋은 걸 비는 거예요. 문제는 뭐냐면 그렇게 빌어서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될 것 같으면 예수님이 오지도 않았습니다. 다시 태어나야 돼요. 다시 태어나야 돼요. 거듭나야 됩니다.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우리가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길을 마련하기 위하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역사상 전무후무하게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아, 물론 비슷하게 다시 살아난 사람들이 있기는 합니다. 나사로도 예수님이 살렸으니까. 근데 그 사람들은 좀 있다가 다 죽었어요. 나사로가 다시, 나는 예수님이, 나는 지금 죽었다가 만일에 죽으면 다시 살아나고 싶은 마음 전혀 없습니다. 혹시 여러분 나중에 제가 죽으면 다시 살아나라고 절대로 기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시 살아나는 거 괴로운 일입니다. 한 번도 괴로운 죽음을 두 번씩 경험한 게 나사로입니다. 죽었다가 썩었다가 다시 살아났다가 나중에 또 죽어서 또 썩었겠죠. 아유, 그냥 깨끗하게 정리하고 주님 나가는 게, 천국 가는 게 좋지. 그러니까 예수님 이외의 모든 사람은 결국은 이 육신의 삶에서 벗어난 게 아니고 그냥 기적을 체험했더라도 똑같은 인간으로 또 죽음을 한 번 더 경험했을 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죽음의 권세를 이겼다는 겁니다. 아니, 그런 게 어딨냐고. 그런 게 어딨냐고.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놀라운 일이지. 안 그러면 놀라운 일이 아니죠. 인류 역사에 전무후무하게 하나님이 작정을 하시고 예수를 보내어 우리 대신 죽게 하시고 다시 살게 하심으로 새 생명을 주기로 작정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 아무리 하나님이라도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드십니까? 하나님은 그럴 수가 있는 것이 당연하지. 하나님이 그거 하나 못하시면 그게 더 이상한 겁니다. 하나님은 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아니라 왜 그렇게 하시느냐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하시기로 작정하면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우리 대신 죽게 하셔서 그리고 살아나게 하셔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함께 살게 만드셨습니다. 천국을, 천국을 누리는 방법은 내가 그저 내 스스로 내가 주인이 돼서 조금 더 수양하고 닦는 게 아니고요. 이제는 내가 중심이 되는 게 아니라 나를 위하여 자기 몸 버려 죽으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통하여 내 삶을 인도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우리의 눈이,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께 집중돼야 합니다. 그게 믿음의 삶입니다. 믿음의 삶은 내가 좀 더 뭐 어떻게 잘 해보려고 막 노력하는 것, 노력도 필요하지만 그게 믿음의 삶의 본질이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뭔가 열심히 하려고 하면, 내가 노력하면 그냥 내 생각대로 내 의도대로 잘 되면 좋지만 내가 뭔가 열심히 하려고 작심하고 나가면 꼭 남하고 부딪힌다니까요. 인간의 열심은요, 열심히 하는 사람과 여기 또 열심히 하는 사람이 부딪히면 불꽃이 튑니다.
인간이 자기가 하려고 하면 다 그렇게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 주님을 바라보면서 예수께서 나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이 고백을 하고 이제는 이제는 내가 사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내 안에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요, 변화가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진짜 변화가 찾아옵니다. 그게 다시 태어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을 보면 이 모든 것을 이렇게 표현해 놓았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나도 함께 못 박혔다는 겁니다. 그런즉 내가 예수님과 함께 죽었기 때문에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예수님이 내 안에 사시는 겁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고백하고 예수님이 내 안에 사는 것이니까 다시 사는 겁니다. 여전히 내가 이 육신을 입고 육체 가운데 살지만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전이나 이후나 똑같아 보이는 이 육신 속에 살지만 전에는 예수님을 모르고 살았고 예수님 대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내가 주인이 돼서 살았지만은 이제는 예수님을 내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겁니다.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십자가에서 죽었습니다 고백하면 형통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꼬였던 문제가 해결되기 시작합니다. 왜 인생이 그렇게 꼬이는지 아십니까? 내가 하려고 하니까 그래요. 내가 하려고 하니까. 주님이 하시게 하시기 바랍니다. 이겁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면 내 자존심, 내 고집, 내 생각 다 가라앉고 주님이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주님이 주인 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한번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는 나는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혔고 내 대신 누가 살아요? 예수님이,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겁니다. 생명은 그리스도께 있습니다. 주님이 여러분의 삶의 주인이 되셔서 전에는 알지 못했던 신령한 그 생명, 생명수, 전에는 알지 못했던 천국이 여러분 마음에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세상 속에서 지치고 넘어지고 고단한 삶을 살았습니다. 이제 말씀을 통하여 그 원인이 무엇인지를 깨달았습니다. 내가 하려고 했을 때는 실패했지만 이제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주님께 맡기기를 원합니다. 생명의 변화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와 함께 새롭게 되는 이 체험이 있게 하시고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 맡기기로 작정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기로 작정할 때에 우리의 삶의 모든 묶였던 문제들이 풀려지고 불안과 염려가 사라지며 하늘의 평화를 누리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